룰렛 돌려주세요.
주세요.
멈춰!
멈춰. 박일남 갈대 순정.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하랴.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 사랑엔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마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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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대의 순정.
박현빈.
성공.
아, 예, 가볍게 아, 성공하셨어요.
예, 아, 박현빈 씨 아주 못된 버릇이 있네요.
모르는 척?
알면서 모르는 척하는 예, 연기.
음, 아주 예, 예?
연기자로서 성공할 수 있어요. 연기자로서도 성공할 수 있다고.
아유.
이제 와서요?
예?
이제 와서.
예.
자, 블락비 갈게요. 룰렛 돌려주세요.
주세요.
멈춰.
컨츄리 꼬꼬 오해피.
어우, 이거 쉽지 않은데.
아, 어려운데.
이거 쉽지 않아. 아, 유권이가 나오나요?
어렵습니다.
그대가 내게 말을 했죠.
아하.
사랑은 행복한 거라고. 그대가 가르친 사랑에 눈을 뜬 거죠. 예전엔 미처 몰랐었죠. 이런 느낌을. 골치가 아프다던 일라 건물이 시큰댄데 그래. 세상이 어찌 내게 이래. 몇 번째냐고. 나만 볼라면 내가 미쳐. 이게 뭐냐고. 오에피 붐 보나마나 만나 뺏겼나 보나마나 만나 끝났나 키도 작고 덩치 작은 남자답지 않은 나를 무슨 이유로 그녀가 나를 좋아하겠어. 하지만 한 번을 봐도 또 보고 싶음이 내게로 왔어. 더욱 이건 내게 와서 수줍은 듯 말을 해. 머리부터 발끝까지 맘에 든다. 고민 고민을 내 사랑 사랑을 행복을 뺏길 순 없어. 얼마나 즐거운지 몰라요. 그대만 곁에 있으면 이제 웃어요. 우울한 마음을 마음에 지워요. 화려한 마음은 버려요. 사랑을 원하신다면 기다려요. 사랑이 그대에게로 모두에게로.
블락비.
성공!
아, 야, 야, 이거는 대박.
대박 사건.
왜냐면 말이죠.
대박 사건.
이 노래를 부른 탁재훈 씨도 아직 이 노래를 다 못 외웠어요. 진짜입니다. 행사에 가서 매번 틀려요.
오, 오.
탁재훈 씨는 이 노래를 아직도 못 외웠어요. 근데 블락비가 다 한 번은 틀렸지만 큰일 났네 이거.
야, 정말 대단하네.
블락비 만만치 않은데요.
야, 이거 웬일이냐?
예.
저 정도.
예.
자, 룰렛 돌리겠습니다.
룰렛 돌려주세요.
주세요. 멈춰. 강산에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 어, 노래 제목 길어.
아, 수민 좋아. 수민 좋아. 수민 가자.
아, 아, 좋아요.
아, 수민 좋아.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들만의 신비한 이유.
아, 좋아. 에이.